0416번 설명하겠습니다. 잠깐 화면을 내리겠습니다. 됐죠? 다 보이시나요? 예, 됐죠? 자, 일단은요, 이 그림에서 쓸 수 있는 건 다 써요. 여기 2잖아요. 그래서 2,2, 여기 D죠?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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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쓰고요. 여기는 뭐야? C, C, C 이렇게 쓰시면 되고, 0, C네요. 0, C 이렇게 다 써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 기역 볼게요. 2분의 1의 D예요. 그래서 2분의 1의 X 그래프 여기 그려져 있죠. 이렇게. 거기다 D를 대입한다고 합니다. D 대입하면요, 여기 C잖아요. 아, 답 C 맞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되게 시큰둥하네요. 자, 그리고 니은은 이런 관계식이 있대요. 이거는 이게 반송고에서 기출됐던 문제거든요. 근데 이런 관계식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식을 다 써봐요. 2분의 1에 2분의 1 A 대입한 게 2다. 2분의 1에 B 대입한 게 또 있죠. 2분의 1에 B 대입한 게 D다. 요거. 그리고 2분의 1에 D 대입한 게 C고, 그리고 로그 2에 E 대입한 게 D다. 그래서 관계식 이 4개를 다 적었어요. 이렇게 4개를 다 적었어요. 적었죠? 그 다음에 이제 A랑 D랑 관련 있는 거를 살펴보는 거죠. A랑 D. A랑 D랑 관련 있는 거 어떻게 할까요? 여기 2잖아요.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로그 2의 2분의 1의 A잖아요. 그래서 얘가 앞으로 튀어나와요. 그리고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마이너스 A가 돼요. 이런 식이 성립을 하네요. 옮겼죠. 그러니까 0이 되네요. 아, 니은 맞네요. 맞죠? 우리가 이거를 판단을 잘 못해요. 이거 어떻게 판단해요? 그래서 있는 식 없는 식 다 써놓는 거죠. 그래서 4개를 써놓고 실제로 사용되는 거는 요거랑 요것뿐이 사용 안 했어요. 근데 모르죠. 반송고는 되게 어렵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눈에 쉽게 보이는 게 아니라 더 어렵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식을 다 써서 이 A랑 D랑 엮어야 돼요. A랑 D랑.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디귿번이에요. 디귿번. 디귿번은 C2의 곱이 1이래요. 그러면 C 어디 있어요? 2분의 1에 2 있죠? 2. 2분의 1에 A네요. 이게 2네요. 그리고 C는요, 2분의 1에 D네요. 맞죠? 두 개를 곱해요. 그럼 2분의 1 A 플러스 D죠? 아, 니은에서 A 플러스 D가 0이라고 그랬잖아요. 2분의 1 0승, 그래서 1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